Kyo, the twelve Star Fairies.
지붕 없는 박물관, 강화도 테마 기행 호국 전적지의 혼. 갑곶돈대. 갑곶돈대는 군사적 요충지로서 강화도의 면모를 보여주는 호국 역사의 흔적이다. 돈대란 작은 규모의 보루에 대포를 배치한 곳을 일컫는 말로 대포가 배치되어 있던 작은 요새라고 할 수 있다. 갑곶돈대는 천육백칠십구 년 대포 팔문이 배치된 포대로 축조된 것인데, 이 갑곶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두 가지 설이 전해져 온다. 그 첫 번째는 삼국시대에 강화도를 갑비고차라 불렀다는 데서 유래하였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 갑비고차라는 말은 갑옷에 견줄 만큼 좋은 곳이라는 뜻을 담고 있으므로 그 이름 자체만 놓고 보아도 강화도가 얼마나 중요한 군사적 요충지였는지 알 수 있다. 또 다른 유래에도 군사적인 이야기가 얽혀 있는데 이것은 고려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몽골군이 고려를 침략하기 위해 이곳을 건너려고 했지만 미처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안타까워하며 우리 군사들이 갑옷만 벗어서 바다를 메어도 건너갈 수 있을 텐데라며 한탄했다는 말에서 유래했다는 설이다. 두 가지 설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르지만 강화도가 지닌 방어기지로서의 역할을 드러낸다는 측면에서는 그 맥락이 같다고 볼 수 있다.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병인양요 때에는 프랑스의 극동함대가 육백여 명의 병력을 이끌고 이곳에 상륙해 강화성과 문수산성을 점령한 일이 있었다. 그러나 같은 해 시월에 양원수 장군 부대에 패전하여 달아났다. 이때 강화성 내에 있던 강화동종을 가져가려 했지만 무거워서 가져가지 못하고 성내에 있던 외규장각 천칠백팔십이 년 이월 정조가 왕실 관련 서적을 보관할 목적으로 강화도에 설치한 규장각 도서 등을 약탈하고 조선궁전 건물에 불을 질렀다고 한다. 현재의 모습은 천구백칠십칠 년에 옛 모습을 되살려 복원한 것이고, 돈대 안에 전시된 대포는 조선시대 사용되던 것으로 바다를 통해 침입하는 왜적의 선박을 포격하던 것이다. 본래는 북쪽에 갑곶나루가 위치하고 있어서 김포의 문수산성과 연결하는 통로로 활용되어 왔다고 전해지고 있지만 지금은 그 자취를 찾을 수 없다.